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방금 들어온 속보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요, 대법관을 증원하고 비법조인도 대법관에 임명할 수 있도록 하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철회하기로 26일 오늘 결정했습니다. 6.3 대선을 일주일여 앞두고 일각에서 사법부 압박이 지나치다 등의 부정적 여론이 나오자 이를 의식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는 이날 오전 언론 공지를 통해 선대위는 박범계 의원이 제출한 비법조인 대법관 임명 법안, 그리고 장경태 의원이 제출한 대법관 100명 확대 법안을 철회하기로 결정하고 해당 의원들에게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재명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사건에 대해 대법원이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한 이후 민주당 의원들은 대법관을 기존 14명에서 30명으로 심지어 100명까지 증원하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잇따라 발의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박범계 의원은 비법조인까지 대법관에 임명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을 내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국민들로부터 논란이 일자 이 후보는 지난 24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개별 의원들의 개별적 입법 제안에 불과하다며 민주당이나 제 입장은 전혀 아니다라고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 이어 당내 그런 문제에 자중하라고 오늘 오전에 지시해 놓은 상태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자, 저도 역시 이 법원조직법 발의에 대해서 논평을 하면서 이 법안은 반드시 철회되어야 할 거라고 강력하게 주장한 바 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오늘 많은 국민들을 의식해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민주당이 비법조인 대법관 임명하는 것, 그리고 장경태 의원이 발의한 대법관 100명 확대 법안을 철회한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런 법안을 철회한다 하더라도 6월 3일 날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면 다시 이러한 법안들을 분명히 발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거부권을 행사하겠습니까? 자, 지금 민주당이 입법부 장악했습니다. 이번에 6월 3일 날 대통령이 당선되게 되면 행정부 장악하지요. 지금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도 이런 사법부를 겁박하고 장악하기 위해서 이런 법안들을 발의했는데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일당 지배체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가 훼손되고 법치주의와 삼권 분립이 훼손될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킬 수 있다는 것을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